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6과 셋째 날입니다. 5월 3일 화요일, 말씀의 제목은 아브람과 롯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시고 가나안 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 이 언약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애굽이 그리워 애굽으로 향했던 우리의 발걸음이 다시금 주님의 집을 향하여 돌아오는 그 발걸음, 우리 주님, 우리도 그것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지금 지난날 우리가 경험했던 많은 실수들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재조명받게 하셔서 그러한 실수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당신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주께서 이 말씀 우리가 다 묵상하고 마칠 때에는 새로운 삶을 위하여 저 가나안 땅을 하나님 주신 언약을 결코 잊지 않고 끝까지 부여잡기로 새롭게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셔서 오늘 주신 이 하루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브람과 롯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창세기 13장입니다. 1절에서 18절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아브람과 롯의 관계에 이 중에 나타난 두 사람의 품성의 차이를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우리 사람의 눈앞에 주어진 현실의 많은 선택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그 선택들을 하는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선택이 나와 혹은 다른 사람들이 함께 그 선택을 공유해야 할 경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느냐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은 다른 사람의 감정과 그들의 형편은 헤아리지 않은 채 그저 나만을 위하여 나에게 가장 좋은 선택만 할 것인가, 아니면 현실에 때로는 내가 만족하지 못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위하여 그 선택을 기꺼이 양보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가정 공부의 말씀을 시작하는 가운데 어제의 말씀은 애굽의 유혹으로 빠져 있었던 바로 그 아브라함의 형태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세 번의 시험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시험은 무엇이었다고요? 기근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내려가서 아주 혹독한 정말 수치를 당하고 돌아오는 그런 발걸음이었죠. 돌아오는 그 걸음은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했을까요? 그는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 집으로 돌아오지요. 그가 애굽으로 향했던 그 발걸음, 가나안 땅에서 그의 발이 멈춰져 있었던 그 바로 그 베델에서 발행해서 애굽 남방으로 향해서 애굽으로 갔었던 그 걸음이 이제는 회개함으로 다시 애굽에서 베델로 다시 하나님 집으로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볼 수 있습니다. 돌아온 후에 그가 섰던 곳은 어디라고 그랬습니까? 베델과 아이 사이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13장 1절부터 3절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나올새 그와 그 아내와 모든 소유며 롯도 함께하여 남방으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남방에서부터 발행하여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는 원래의 위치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번에 아브라함은 그가 땅의 귀중함을 그가 생각하게 되었지요. 이 땅에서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고 바로 애굽인의 책망을 받을 필요도 없는 하나님의 땅, 그 약속의 땅으로 돌아온 것이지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었던 바로 그 땅, 그 땅으로 돌아온 것이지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시험입니다. 무엇입니까? 롯이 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아브라함이 보여준 그 마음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아브라함의 품성과 롯의 품성을 아주 적나라하게 비교하여 볼 수 있는 부분이지요. 그러나 롯이 그 땅을 선택할 때에 아브라함은 그저 너그러움과 넉넉함으로 그의 선택을 존중해주고 지켜보아주고 그리고 그가 먼저 선택할 것을 종용하지요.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라고 선택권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그 아브라함과 롯의 모습으로 우리가 놓고 역지사지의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두고 본다면 아무리 우리가 배려를 많이 했다 할지라도 롯처럼 아주 비양심적이고 자신만 아는 아주 이기적인 선택을 그가 했을 때 내가 먼저 배려했을지라도 그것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조금 마음이 편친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제 그가 애굽 땅에서 돌아온 후에 그가 정말로 롯을 위하여 배려하는 그 마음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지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돌아온 후에 아브라함은 두 번째 시험을 그가 경험합니다. 첫 번째 시험은 그 땅의 가치에 대한 아브라함의 인식이 어떠한가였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가 그 땅을 귀중히 여기는가를 하나님께서는 눈여겨보셨습니다. 그는 애굽에서 실패의 가르침을 받고 나서 오직 가나안 땅이 가치 있는 땅임을 그는 다시 깨닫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 롯의 성정과 품성이라면 어떤 것을 선택할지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그의 마음이 가나안 땅이 얼마나 소중한 곳인지를 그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는 가나안 땅으로 아예 남기로 작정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랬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의 그 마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후 그는 아주 쉽사리 육체의 손으로 가나안 땅을 붙잡았지요. 그러므로 이 두 번째의 시험이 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은 그저 내가 한 곡에 넘으면 다 경험하고 다 내가 알 것처럼 여겨져도 여러분 또 한 곡에 또 넘어야 할 그 어려움이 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사람 공부, 인생 공부는 끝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 창세기 13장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기록된 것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의 동거함을 용납치 못하였으니 곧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음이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하였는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본토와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했지만 그가 절반은 순종하고 나머지 절반인 롯과 갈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롯을 통해서 그를 징계하셨습니다. 창세기 13장 8절에서 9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롯에게 있지 않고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분명히 그는 깨닫습니다. 우리 교우들이시여, 하나님의 부르심을 얻은 이 하나님의 사역자가 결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않은 사람을 데리고 함께 사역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보아야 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그분의 사역자가 되는 부르심을 보았기 때문에 롯에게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찌 됐든 서로 이제는 떨어져야 하는 것이었지요. 그는 육체의 손으로 많은 땅을 붙잡지 않고 롯이 땅을 택하도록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한 면으로는 그에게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했지만 또 한 면으로는 하나님은 그분이 주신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이 자기 육체적인 방법으로 붙잡을 필요가 없다는 교훈을 배우게 하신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특별히 배워야 할 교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지만 그는 그 땅을 자기 육체의 힘으로 지킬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은 그에게 육체로 그 땅을 붙잡으라는 뜻이 아니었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키리라고 믿는 이 교훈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욕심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아무리 누가 잠시 그것을 갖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에게 영원히 소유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땅에 속한 방법으로 그 땅을 지킬 필요가 없고 우리 혈기의 힘으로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내가 내 손 안에 가지고 있는 그 어떠한 물질이라도 욕심을 낼 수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닐 것이니까요. 이것이 아브라함이 받은 두 번째 시험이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승리해서 롯에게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힘으로 그 땅을 지키지 않았지요. 창세기 13장 10절에서 12절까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이 물이 넉넉하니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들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하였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것들은 롯이 택했고 아브라함 여전히 가나안 땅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알았다면 자신을 스스로 보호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우리의 육체의 힘으로 그것을 붙잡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의탁하기를 배우고 십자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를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신뢰한 결과 비록 산지에 거했지만 그는 여전히 가나안 땅에 머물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이 가장 좋은 곳이요 하나님과 함께 거하기에 좋은 곳이었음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롯은 평원을 얻었지만 롯은 기름진 땅과 많은 나무와 물들을 얻었지만 그의 결국은 소돔으로 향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그가 진보하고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7절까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으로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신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횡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여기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을 그 땅에 세우셨습니다. 사람이 볼 때 롯이 이미 일부의 땅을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손을 내밀어 무엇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을 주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사람은 육체의 방법으로 그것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보호는 하나님을 믿는 데 있는 것이지 육체적인 방법으로 붙잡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의 손과 방법에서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의 손과 방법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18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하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헤브론이라고 하는 뜻은 무엇입니까? 헤브론이라고 하는 지명의 뜻은 교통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교제의 장소입니다. 교통의 장소이지요. 누구와요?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교통의 장소입니다. 땅 분배가 맞춰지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비로소 그때에 아브라함은 그 가나안 땅을 다시 눈을 들어 보기 시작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하였다라고 그랬습니다. 그 전보다 하나님과 이제 아브라함의 관계가 더 친밀한 교제의 장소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교제의 교통의 시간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지 못한 롯이 이제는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그 어떠한 걸림돌과 장애물은 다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깊은 관계로 들어가게 되었지요. 두 번째 시험을 거치면서 그는 정말 진보하고 그리고 헤브론으로 그의 거처를 옮겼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승리는 완전한 승리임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롯이 요단강 평지 이 전체를 택했을 때 아브라함은 밖으로는 승리하였지만 속으로는 승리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하고 말했지만 속으로는 롯이 양심적이기를 바라고 그렇게 가혹하게 모든 좋은 것을 택하지 않기를 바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겉에서 이길 뿐 아니라 속에서도 이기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장막을 옮겨서 헤브론에 거했습니다. 그는 참으로 승리한 삶을 살게 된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롯과 아브라함의 신앙의 차이와 롯과 아브라함의 품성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우리가 한 가지는 아브라함의 측면에서 볼 때에 정말 좋은 양보를 하였지만 정말 그것이 겉과 속이 같은 한 마음이었는가라고 하는 것도 오늘 우리가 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겉과 속이 같아야 합니다. 마음으로 양보하고 마음으로 겸손하였다면 그의 외형 또한 그러할 것이고 그의 외형이 그러하였다면 그의 속사람도 그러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되어진 사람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지키는 것은 사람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헌신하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봉사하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손에 맡겨진 것입니다. 물론 사람의 손과 몸을 통하여 일하시지만 그러나 그 모든 그 손과 몸을 움직이는 분은 우리 하나님, 우리 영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봉사를 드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는 진정한 거듭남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두 번째 시험에서 경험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아브라함과 롯 이 두 사람 속에 나타난 참으로 첨예한 대립이 있지만 그러나 두 서로 다른 참으로 다른 사람들의 이 대화 속에서 오늘 우리 자신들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의 모습이 롯의 모습인가 혹은 아브라함의 모습인가? 우리 모두는 롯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아브라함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아브라함의 모습이 오늘 우리 속에 있는가? 겉과 속이 한결같은 그런 마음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돌아온 후 베델과 아이 사이에 멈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입니까? 쓰레기 산, 쓰레기 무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두 사이에서 그는 고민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세상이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애굽이라고 하는 그 나라에 다녀온 후 그는 철저하게 회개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눈과 그의 몸은 쓰레기 더미, 정말 뭔가 더러운 오물 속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그는 다시 베델 하나님의 집으로, 그는 장막으로 그의 발걸음을 옮기게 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 후에 롯이 떠난 후 그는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헤브론으로 그의 장막을 옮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진정한 삶의 모습을 회복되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